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이라도 잡아야 할 부동산이 있을까요? 서울과 신도시, 기타 지역의 고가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경기, 인천, 지방 등은 지금 잡아야 할 곳들도 꽤 있습니다. 부동산 사이클상 겨울철 하락은 유력해 보이는데 정부가 집값을 잡을 의지가 없다고 판단이 되므로 겨울철 소폭 하락 이후 또다시 대폭등이 진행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강력한 추가 대책이 나온다면 서울과 집값이 많이 오른 지역부터 점진적으로 하락하겠지만 지금 지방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 형태로 보아가지고는 집을 잡을 의지가 있을까요? 2021년 부동산 사이클은 어떻게 될까요? 지역마다 다르니 반드시 방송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2021년 부동산 대전망, 집값 잡을 의지 없다. 현재 판단은 그렇습니다. 자, 사실상 이렇게 투기꾼들이 많잖아요. 여러 종류의 투기꾼들이 많으면 이 문어발 지금 다 잘라버렸죠. 이렇게 해서 아파트를 여러 개씩 갖고 있는 이 투기꾼들을 박멸해야 할 정부가 오히려 이걸 부추기고 있으니 참, 그러니까 집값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자, 집값 부양책 정책 분야별로 한번 시각을 볼까요? 자, 정책이 있습니다. 부동산 부양책을 쓰고 있어요. 아직도 이거 쓴다고 봐요. 저는 집값 주도 성장. 세금을 걷기 위해서, 경제 성장을 높이기 위해서, 국민소득을 높이기 위해서, 말은 좋죠? 자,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요소, 또 질병사태, 추락하게 되면 경제가 만신창이가 될까봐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은 집값을 떨어뜨릴 의지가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아요. 지방 지금 날아가는 거 보세요. 자, 그렇다면 이 정책에 대해서 보는 시각을 볼게요. 이 투기 세력들은 정책을 허점을 악용합니다. 그러면서요, 주택 전국적으로 투기를 하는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버스 타고 다니면서 투기해요. 아마 저보다 더 잘할 거예요. 그런 것들을 막아야지. 무슨 뭐 개인들 그 자금 출처나 대라고 하고 그걸로 집값이 잡겠어요? 투기꾼들 잡아야지. 언론 보세요. 언론도 가관입니다. 정책 규제를 엄청나게 비판해요. 마치 젊은 층, 서민층 생각하는 척하면서 집값 띄우기를 하고 있는 게 언론이에요. 왜? 건설사들하고 짜가지고요, 분양가 올리기 위해서는 막 하는 거죠.
정치 경제인들, 자, 여기 정치 경제인들은 이제 뭐 여야, 국회 뭐 또는 정부 다 많잖아요. 자, 정책 실책을 강력하게 비판합니다. 이번에 국감에서도 비판하죠. 그런데 잘 보세요. 집값 폭등을 사실상은 방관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요, 지금 정부가 집값 주도 성장을 한다라는 말 한마디도 안 한다고요. 그냥 집값이 왜 이렇게 올라가느냐 이것만 갖고 따지는 거지. 왜? 지가 보유한 고가 아파트도 떨어지니까 그냥 건드는 거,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 기득권 세력들을 보자고요. 정책 방향을 악용합니다. 정책 방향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기득권 세력들은, 특히 돈 많은 사람들, 사장님이나 이런 사람들은요. 자, 집값 잡을 의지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리석은, 좀 이렇게 말하면 그런데 아주 순진한 서민들이나 아, 잡겠지, 설떡같이 믿고 있겠죠. 주택 대량 투기합니다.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유주택자. 유주택자들은 일반 서민들, 집 있는 사람들, 그건 하나하나 뭐 이렇게 정책 무능함을 비판하겠죠. 계속 뛰니까. 물론 내가 집값이 뛰면 나도 좋지만 내 거보다 더 뛰면 더 화가 나겠죠. 집값 보유에 수혜를 입었어요. 나도 모르게 4년 끌고 갔더니 5억이 오른 거야, 집값이. 그런데 내 집값이 1, 2억 뛰었는데 다른 건 4억 줬어. 화딱지 나겠네요. 어찌됐거나 이걸 정책 무능으로 몰고 가죠. 근데 무주택자 보세요. 이 정책 무능을 비판하겠죠. 자, 그리고 집값 잡기를 그러면서 기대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집값 잡기를 기대. 여러분들 유튜브 폭락론자 중에서 정부 비판 안 하는 사람들은 문제가 있어요. 왜? 뭐 투기꾼들이 집값을 계속 올렸다고만 말하는 사람들, 그런 말 믿지 마세요. 그런 사람은요, 정부한테 아부하는 거예요. 그런 전문가도 아닙니다. 제 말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러면 1에서 4년 집값 예상 흐름도, 자, 그럼 두 가지 방향으로 보자고요. 서울 중위권 아파트가 4.5억이었는데, 자, 만약에 현재 중위권 가격이 9억 5천으로 올라온 상태에서 뭐 매도가는 10.5억에 있네요. 아무튼 이 상황에서 만약 집값을 제대로 안 잡고 올 겨울이야 좀 빠질지 몰라도 띄운다. 내년에는 10억으로 갈 거고요. 2021년 24년까지 올라간다면 11.5억으로 갈 거예요. 계속 뛴단 말이에요. 물론 서울도 이렇게 뛰는데 경기도나 인천 지방은 더 많이 뛸 거예요. 왜? 그동안에 못 갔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자, 이번에 집값을 잡는다. 잡으려면 추가 대책이 나와야 돼요. 현실성 있는 대책이 나와야 돼요. 2020년 하반기에 이제 9.5억이 8.5억으로 추락하고, 만약 3, 4년 빠지게 되면 6억으로, 이게 올라가는 것보다는 떨어진 게 훨씬 더 많이 떨어지겠죠. 자, 그런데 이제 감정보다는 확률과 데이터 통계로 본다면 집값이 하락할 가능성이 크기는 해요. 또 상승 기대치는 별로 높지 않은 데 비해서 그동안에 너무 많이 뛰었기 때문에 하락하면 위험도가 큽니다. 그래서 바로 이 점 때문에 여러분들 함부로 못 잡잖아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잡아야 할 집값을 잡아야 할 주체가 쇼만 하고 있으니까 그게 문제죠.
자, 부동산 흐름 정책이 100%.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정책이에요. 정책 핑계댄다고 자꾸 저한테 뭐라고 하는데 핑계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방 보세요. 지금 가만 내버려 두니까 날아가고 있잖아요. 제가 핑계대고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해야 할 짓을 안 하고 있잖아요. 아니, 부산이라든가 대구 같은 경우 당연히 전체적으로 투기과열지역, 조정지역으로 묶어버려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세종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나 아니면 실거래 환수를 시켜버리거나 서울 같은 데 많이 뛰는 곳들 이렇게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 왜? 세금 거두려고. 여기 보시면 사선을 그었네요. 부동산 흐름 정책이 100%. 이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정책이에요. 왜? 정책이 진짜 이거에 따라서 심리가 무너질 수도 있어요. 부동산 심리가. 근데 현재 이 정책이 심리를 무너뜨리지를 못하고 있어요. 왜? 약하니까. 강남 재건축. 저는 그래도 이제 강남 재건축은 고가 아파트 지금 잡는 것은 좀 그렇고 올 겨울에 꼭 잡고 싶다는 사람은 겨울에 잡아라. 그리고 정말 또 추가 대책이 나와서 잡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2차 이제 계속 하락을 하면 2, 4년 후에. 서울도 마찬가지로 지금보다는 겨울이 나을 것으로 보여져요. 물론 아주 싼 아파트들은 지금 잡아도 돼요. 2차적으로 2, 4년 후가 좋을 것 같아요. 1, 2기 신도시도 지금 거의 다 비싸잖아요. 지금은 좀 권하고 싶지 않네요. 1차 겨울입니다. 2차적으로 2, 4년 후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런데 이제 이쪽은 좀 달라요. 경기, 인천 이곳들은 아주 비싼 아파트 빼고는 1차 지금부터 지금 잡아도 돼요. 고가 아파트 빼고. 2차적으로 근데 하락을 하고 있다 그러면 뭐 아예 그냥 기다려서 2, 4년 후에 잡으시던가. 광역시 많이 뛴, 아주 특수하게 많이 뛴 것들 빼고 지금 잡아도 난 된다고 봐요. 다만 무리하게 잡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자, 2차 2, 4년 후에 잡아도 뭐 흐름은 나쁠 것 같지 않고, 지방 중소도시 지금 올라가지 않는 아파트들 많죠. 저가 아파트들은 지금 잡아도 무난합니다. 2차 2, 4년 후에. 제가 이렇게 말했다고 투기를 조장한다고 하는데, 자, 그럼 제가 계속 폭락하니까 4년 기다려라 이렇게 방송했다고 봐요. 나로 인해서 그러면요, 여러분들 피해봐요. 생각들이 다 다르잖아요. 누구는 2, 4년 기다리겠지만 돈이 없어가지고, 누구는 지금 잡아야 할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취사 선택하시라고요. 저는 폭등론자는 아닙니다. 지금 당장 많이 올라서 떨어지는 건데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제가 올라갈 거라고 예측했잖아요. 인천, 지방, 또 지방 싼 것들, 경기도 계속 뛰고 있잖아요. 서울은 상대적으로 좀 많이 내려왔고. 자, 2021년 상승 기대와 하락 위험 지역. 아까 그대로 말할게요. 하락 위험 순 1순위가 누구냐? 많이 뛴 강남이 제일 위험해요. 그 다음에 서울 1, 2기 신도시가 두 번째로 위험해요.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경기, 인천, 광역시, 지방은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오른쪽 보세요. 그럼 상승 기대감이 가장 큰 곳이 뭐냐? 겨울에도 안 빠질 가능성이 커요. 지방은.
경기, 인천, 광역시도 오히려 더 뛸 곳들이 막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의 정책으로는 그래요. 서울 신도시, 강남권은 오를 가능성보다는 아마 마이너스로 일단 추락한 다음에 판단이 되겠죠. 여기 보시면 원이 큰수록 많이 뛰었어요. 강남, 한강권, 도심권, 그 다음에 파란 거 서울 1, 2기 신도시. 그 다음 많이 뛴 게 경기, 인천, 광역시, 세종시 비슷하고요. 세종시는 요즘 올해 와서 많이 뛰었죠. 세종시는 사실상 강남만큼 뛰었다고 보시면 돼요. 지방이 제일 안 뛰었네요. 어찌됐거나 원이 작을수록 유리하다. 자, 그 다음에 지금부터 그럼 4년간 부동산 매수 지역, 뭐 제 말을 다 들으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지금부터 매입해야 할 곳 금방 얘기했는데 서울 꼭 매수하겠다. 6억 7억 미만으로만 하세요. 비싼 것들은 좀 위험해요. 겨울에 하세요. 그때 매수하려면. 경기도는 좀 중저가 아파트, 전반적으로 서울보다는 안전해요. 인천도 마찬가지. 광역시, 세종, 지방. 세종은 조금 애매하고 나머지 광역시하고 지방 중소도시는 뭐 지금 잡아도 상관없다고 봐요. 장기적 실거주로 접근하는 게 좋고요. 대출은 최소화로 받으세요. 매도가는 조심하세요. 다만 하락하더라도 덜 떨어지고 환금성 있는 중저가 대단지로 잡아야 돼요. 하락장 갈아타기를 염두해야 하니까 환금성 있는 걸 잡으라 이 말이에요. 나중에 더 많이 떨어진 것으로 갈아탈 수 있잖아요. 자, 지금부터 매입해야 할 곳 이해 가셨죠? 그런데 이제 2020년 이제 올 겨울, 즉 이제 내년 2021년 1, 2, 3, 4 때 또는 상반기 때 매입해야 할 곳은 무조건 매입하라는 게 아니라 그때 좀 많이 추락했을 때 매입을 해도 될 곳. 자, 겨울철 아마 하락폭이 제일 큰 곳이 강남일 거예요. 또 서울도 고가 아파트, 전국의 고가 아파트들은 이때 잡으세요. 얼마 안 남았잖아요. 만약 안 떨어지면 안 잡아도 돼요. 하락이 지속이 되면 계속 관망하세요. 그 급매라고 잡지 마시고, 왜 2, 3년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만약 상승 반전한다. 그럼 이거 폭등하는 거잖아요. 잡아야죠. 자, 하락하더라도 덜 떨어지고 갈아타기 환금성 중저가. 그냥 앞으로 지금 잡았을 때 혹시 폭락장이 와도 좀 덜 떨어지고 그러면 가격이 싼 것들이 덜 떨어지겠죠. 그리고 환금성 있는 거 좀 중저가 아파트가 좋습니다. 정부 정책과 의지가 가장 중요해요. 이건 정부 탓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가보지도 않는 이 길을 가는 거. 이 시점에서 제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온다는 것도 우스운 얘기예요. 그렇죠? 아니 당연히 집값을 잡아야 하는데 뭘 망설이는지. 매매 심리와 경제 상황 고려. 자, 이제 2022년 이후에 잡아도 뭐 크게 문제 안 된다. 만약 대세하락이 된다는 조건이 돼야 돼요. 먼저. 그러면 2, 4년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하락폭이 큰 아파트가 가장 우선이 되겠죠. 뭐는 지역을 떠나서. 하락한 아마 이 순서로 많이 떨어질 거예요. 강남, 한강변, 서울, 경기 고가 아파트 순으로 많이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막 주워 담아야죠. 그 다음에 가격이 많이 떨어진 급매. 이때는요, 폭락장에는 대출과 갭투자를 막 활용해도 돼요. 지금하고 다르죠. 보유 아파트 폭락에서도 많이 추락한 아파트로 갈아탄다. 이거 잊지 마요. 내 아파트 3억 떨어졌다고 막 벌벌벌벌 하면서 가만히 있지 말고 7억 떨어진 것을 보시라고요.
자, 세 갈래 분명히 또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6년간 왜 지금 제가 경기도 지방이 올라간다, 여기 좋아서 올라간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봐보세요. 여기 지금 2017년부터 나왔는데 여기 안 나와 있는 2013년 있어요. 2013년. 2014년부터 집값 뛰었잖아요. 여기 까만 게 지금 서울이에요. 엄청나게 뛰었네요. 이 앞에도 까만 게 훨씬 많이 뛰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7년 동안 서울이 위주로 뛰었어요. 여기 까만 거 서울 나왔잖아요. 그럼 수도권이 노란 거네요. 노란 건 덜 뛰었잖아요. 6년 동안 들렸다고요. 물론 1, 2기 신도시는 제외입니다. 1, 2기 신도시는 서울만큼 뛰었어요. 그러니까 안 좋아요, 별로. 자, 그런데 아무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부터 봐도 이렇게 상당 기간 동안 서울, 강남이 많이 뛰었고 이 앞에 안 나와 있는 3, 4년도 서울 위주로 뛰었는데 경기도는 별로 안 뛰었잖아요. 근데 여기 오른쪽 보세요. 2018년에 끝자락부터 주로 한 2019년, 특히 2020년 돌아가지고 19년에서 20년 돌아서 이게 노란 게 수도권이에요. 많이 뛰었죠. 자, 근데 서울 보세요. 까만 거 별로 안 뛰었죠. 수도권보다. 자, 이게 작년 겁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지금 내려가고 있는 중 현재 여기에요. 그러면 만약 내년에 뛰면 누가 많이 뛰겠어요? 당연히 경기도가 많이 뛰겠죠. 왜? 여기서 안 덜 뛰었으니까. 까만 것은 따라 올라가더라도 상대적으로 덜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가르쳐 줄게요. 전국 보세요. 전국. 지방이 왜 뛴다고 하냐. 아무 근거 없이 뛴다고 안 해요. 여기 보세요. 거의 안 뛰었잖아요. 파란 거 여기요. 기었네요. 근데 여기 와서 좀 뛰었네요. 또 지방이 그러니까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도 이 파란 지방이 가장 위에 있어요. 내려가고는 있지만. 자, 그래서 경기, 인천과 지방이 상대적으로 더 뛸 거라고 예측을 하는 거고 거의 맞을 거예요, 제 말이. 자, 부동산 사이클, 기간별 매수 주체. 자, 이거 공덕 삼성 래미안 2차 한번 25평 기준으로 한번 봤어요. 이게 세상에 3.9억짜리가 11억까지 뛰었네요. 얼마가 뛴 겁니까? 얘만 많이 뛴 게 아니에요. 근데 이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상류층은 이때 매수했어요. 진짜로. 제가 그래서 폭락장에 매수하라는 게 이때잖아요. 거의 거래량 많잖아요, 이때도. 자, 다주택자들은 이때 매수했습니다. 이것도 뭐 별로 안 뛰었네요. 경험 있는 사람들은 아, 이제 올라가고 있네. 이때 매수해요. 그런데 경험 없는 사람이 이때 팔아요. 팔아갖고 지금 눈물 흘리는 분들 많죠. 자, 3040 패닉 바잉 여기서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다고 제가 했죠. 정부가 정신을 못 차리면. 그렇지만 위험한 건 맞지 않나요? 여기 지금 3억 9천이 11억으로 뛰었는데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폭락하면 이거 난리 나겠죠. 자, 그 다음에 퐁당퐁당 여러 번 했다는데 여기 2016년 12월 이게 박근혜 정부 때인데 831 대책 이게 0이에요. 0, 0, 0. 자, 이렇게 폭등하고 조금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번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렇게 폭등하고 조금 떨어지고 그 다음에 9.13 대책 이렇게 폭등하고 조금 떨어지고, 이게 KB 시세입니다. KB 시세는 여기 보시면 2018년, 19년 이렇게 뒤로 갈수록 많이 뛴 걸로 나오죠. 한국감정원은 뒤로 갈수록 안 뛴 것으로 조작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빼버린 거예요. 요즘 시끄럽죠. 국감에서 한국감정원 조작하고 막 제대로 반영 안 했다고. 그래서 KB 시세로 하고 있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KB 시세 보면 18, 19, 20년으로 갈수록 더 뛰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 보자고요. 2011년, 20년 70 대책 기준으로 해서 이제 여기 때 폭등했다가 현재 여기입니다. 여기. 아직 0까지는 안 왔어요. 약간 강보합이에요. 여기. 여기 보시면 폭등, 폭락, 폭등, 폭락, 폭등, 폭락. 폭락은 아니죠. 폭등 조금 하락, 폭등 조금 하락. 이게 벌써 반복이 몇 번이에요. 근데 이번에 자, 이제 여기 내년 올 겨울을 보자고요. 겨울에 좀 빠지긴 할 거예요. 뭐 올라갈 거냐 떨어질 거냐. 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의 반복이 올라간 거잖아요. 특히 현 정부 들어와서 폭락한 적 한 번도 없잖아요. 그러면 올 겨울에 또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올 겨울 지나서 뭐 봄이거나 내년 하반기 때. 무슨 근거로 폭락한다고 제가 하겠어요? 폭락을 시키려면 정책을 실효성 있게 갭투자 못하게끔 만든다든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만든다든가 지방 사람들, 외지인, 외국인들 제약을 준다든가 그 다음에 다주택자들 페널티를 세게 때려가지고 아예 누진세를 때린다든가. 이거 별로 센 정책 아니에요. 기본적인 정책인 거예요. 근데 그 정책을 안 쓰고 있으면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일단은 이제 서울 잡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겨울을 좀 보세요. 강남 같은데. 자, 그 다음에 무주택자 타이밍을 잘 잡으면 이것 참 중요한 거 얘기해 줄게요. 자, 무주택자들 잠 못 잔다고 하는데 나는 어차피 돈도 없고 정말 지금 잡고 싶은 마음에 일도 없다. 그럼 한번 하락장은 한번 올 것 같아요. 자, 비교해 드릴게. A씨 유주택자가 2017년에 매입했어요. 물론 2013년에 매입했으면 엄청나게 벌었겠지만 그냥 현 정부 들어와서 자, 매입을 했다고 보자고요. 자, 2017년 아파트 매입을 5억에 매입을 했네요. 자, 2020년 현재 5억짜리가 8억 정도 돼요. 물론 2013년부터 했다면 3억짜리가 8억이 됐는데, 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이제 하락한다는 조건이 하락할 확률이 좀 더 클 것 같아요. 뭘 내년이야 좀 뛰었다 이렇게 할지 몰라도 뭐 정권도 바뀔 것이고 아니면 또 대통령이 바뀌고 그러면 뭐 가능성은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자, 보세요. 하락을 하게 되면 8억이나 먹었던 게 팍 폭락해갖고 자, 하락 6억으로 이렇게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집값이 엄청나게 떨어지죠. 자, 그리고 근데 이제 결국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8억짜리가 6억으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2억 정도 떨어지는 거죠. 솔직히 더 떨어질 것 같아요. 한 5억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소극적으로 아마 전망을 해줬어요. 자, 그런데 결국 떨어졌다가 또 올라갑니다. 우상향 한다는 것 같고 내가 투기 조장한다고 하는데 이거 그래프가 우상향 정도가 아니에요. 대폭등의 연속이에요. 이 부동산의 역사는. 제가 그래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러면 그건 깨달아야 돼요. 폭락론자 말 들어가지고 계속 무주택으로 갖고 있는 사람은요, 다시 말하지만 평생 저축한 금액보다 그냥 집 하나 갖고 있는 게, 그냥 아파트 하나 갖고 있는 게 평생 저축한 것보다 평균적으로 두세 배 더 저금을 하는 거예요. 그럼 무주택으로 끌고 가기는 망하는 거죠, 인생을. 그 뻔히 아는 사실 갖다가 그거 막 거짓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폭등론자들 말을 너무 들어서도 안 돼요. 왜? 꼭지에 사게 되면 마음고생을 하니까. 여기 봐요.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이거네요. 결국은 자, 5억짜리가 8억까지 갔다가 6억으로 떨어졌다가 12억. 결국은 이 사람이 얼마를 벌었어요? 5억에서 12억 갔으니까 2030년경에 7억 올랐네요. 그쵸? 근데 무주택이니까 지금 6억 그대로야. 자, 본인이 6억을 갖고 있다. 근데 이 하락장에 잡는다고 생각해봐. 이때 막 피눈물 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집값이 뛰어서. 그죠? 그런데 2024년에 한 번은 떨어져요. 꼭 24년이 아니래도. 그럼 얘가 6억짜리 그냥 매입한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 6억을. 그러면 30년에 2012억으로 갑니다. 실제로. 자, 이 바닥장에 잡았으니까. 이 사람 얼마 버냐? 6억 벌었네요. 이 사람 2017년에 그렇게 부러웠던 사람 7억. 결국 비슷해요. 이 사람 먼저 잡았기 때문에 부대비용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제 생각은 한번 기회 잘 잡으면요, 그냥 지금 막 죽고 싶고 잠도 안 오고 미치겠고 했던 사람들도 반드시 기회 옵니다. 알았어요? 하락장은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 왜? 과거에 91년, 그 다음에 97년, 2003년, 2013년 벌써 4번이나 하락장이 왔네요. 거의 10년 이내로 한 번씩 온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올 거 아닙니까? 이제는 안 떨어진다. 아유, 다 거짓말이에요. 그런 거. 안 떨어지는 게 어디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잘 봐봐요. 17년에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3억씩이나 번 사람 엄청 부러웠는데 나는 무주택으로 있었는데 결국 하락장에 매수하니까 얘하고 차이가 안 나. 여기 나오잖아요. 왜? 얘 폭락을 했을 때 나는 잡으니까. 그리고 결국 또 올라갔는데 가격이 같잖아요. 별로 차이 안 나잖아요. 물론 2013년에 잡은 사람보다는 내가 못 벌죠. 왜냐하면 그때 잡은 사람은 이게 대략 한 3억이 8억이 됐을 거예요. 그럼 그 사람보다는 좀 수입이 적을지 몰라도 어찌됐거나 3년 전에 잡은 사람보다는 밀리지 않는다고요. 자, 이걸 잊지 마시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2024년 기대하라는 거 아닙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했지만 본인이 어떤 정말 절망하는 사람들, 자, 이건 단순한 위안이 아니잖아요. 나중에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말라고요. 자, 해마다 대책 이후 거래 급감. 여기 보세요. 대책 이후 여기 지금 2017년 802 대책 때 1만 건 넘게 했던 게 거래량이 1000건으로 확. 그러면서 아파트 가격도 겨울에 빠지고, 2018년 9.13 대책 때 1만 2천 건이 3천 건으로 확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겨울에 빠졌고, 2019년 12.16 대책 이때는 오히려 겨울에 너무 폭등하는 바람에 12.16 대책 때 약 한 2월달 정도 빠졌죠. 거래량이 확 빠졌네요. 이번에 보세요 이제. 자, 710 대책 기준으로 1만 5천 건이나 거래됐던 게 지금 현재 자, 10월달 1000건 미만이에요. 그럼 결국 아파트도 하락하고 거래량도 이렇게 줄어들었다. 이게 지금 해마다 나왔잖아요. 이 패턴이 이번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커요. 이걸 무시하면 무슨 근거로 그런 말을 하느냐. 그럼 이걸 무시하면 여러분들 어떤 근거로 떨어지고 올라간다고 해요? 이것만큼 확실한 근거가 없어요. 제가 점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것은. 자, 그 다음에 강남 하락반전. 이거 지금 1년 전 시세하고 지금 비교해 드릴게요. 반포자이. 자, 1년 전. 지금 가격 점점점인 게 거래량이에요. 비슷하네요. 1년 전이나 강남은 지금 비슷해요. 잠실주공 5단지. 자, 이거 1년 전. 그리고 현재예요. 비슷하지 않아요? 그래프가? 그 다음에 개포주공 7단지 1년 전. 오히려 지금이 더 낫네요. 가격이. 점점점. 가격도 더 밑에 있네요. 거래량이. 여기 보시면 압구정 현대 1, 2차. 자, 오히려 1년 전이 지금보다 낫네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오히려 1년 전보다 지금 경기도라든가 서울 외곽 지역이라든가 지방은 엄청나게 폭등한 거 아시죠? 강남은 그대로라고요. 왜? 겨울에 떨어졌다가 회복해서. 이 말을 하고자 하는 의도는 있어요. 사이클상으로는 지금 위험하다는 걸 보여줘요. 이 강남이 계속 신고가를 찍지 못하고 있으면 얘가 못 가는데 무슨 강북이 강남을 추월하겠어요? 강남 3구를. 결국은 사이클상으로는 위험하는데 이 방패를 누가 하고 있다? 정책이 하고 있다 이거예요. 일단 제대로 잡던가 집값 폭락을 두려워하나 봐요. 자, 여기 10억 이상 거래된 아파트 비율 여기 보면 강남, 서초, 용산, 송파는 거의 80% 가까이가 다 10억 이상이에요. 아파트가 거래된 게. 그리고 중간 지역인 성동, 광진, 마포, 동작, 중구 이 정도는 양천구까지 30에서 거의 50%가 10억 이상이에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한참 밑에 뭐 도봉, 강북, 관악, 중랑, 노원, 금천, 구로 이런 데는 거의 1%에서 3% 이내죠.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집을 잡는다면 10억 미만으로 잡으라고 제가 여러 번 얘기하잖아요. 여기 잡으면 안 돼요. 지금 잡으려면 이쪽에서 골라야 돼요. 그래도. 소비자 물가지수와 광의 통일량. 여기 보시면 물가지수는 이렇게 거의 비슷한데 돈을 계속 찍어내다 보니까 갈 곳 잃은 이 돈이 부동산에 몰리는 것도 집값이 올라가는 영향도 있기는 해요. 자, 그 다음에 외국인 거래량. 자, 외국인들이 참 약았습니다. 여러분들 매수는 3,800인데 매도는 별로 안 했네요. 매수가 매도의 2배예요. 주로 중국인들입니다. 거의 60, 70%가 중국인들인데 서울은 오히려 팔았어요. 왜? 집값이 많이 뛰니까. 그러면서 더 웃기는 거 보여줄게요. 자, 부산, 대구, 인천 보세요. 엄청나게 매수하고 매도는 적죠. 왜? 얘들이 안 뛰었다는 걸 아는 거예요, 얘들이. <laughs> 우리 그 주식에서 외국인 기관 아주 뛰어나잖아요. 얘들도 그거 아는 거야. 단순하게 외국인들이, 일용직 외국인들이 집을 사는 게 아니에요. 선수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쓰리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경기도도 엄청나게 매수했잖아요. 안 갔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매수한 거예요. 보이지 않아요? 서울하고 비교해보세요. 서울은 매도가 더 많은데 경기도는 매수. 이건 경기도가 뛴다라는 것을 본인들이 아는 거야. 그럼 이걸 무너뜨리려면 정책을 좀 강력하게 해야죠. 나는 다 떨어뜨리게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B2 영끌에 30대 3년간 47조 신용대출. 여기 30대 보세요. 그냥 영끌이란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기 지금 계속 졌네요. 1등이야, 1등 30대가 빚이. 40대가 2등이야. 50대, 60대, 20대는 없어요. 여러분들 50대가 돈 많지 30, 40대가 돈 많은 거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자, 지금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자, 번개가 막 치고 있네요. 집값을 좀 강력하게 잡았으면 좋겠어요. 집값을 무조건 잡아야 할 사람들이 잡을 의지가 없다는 것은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특히 지금과 같이 무주택자들과 젊은 층이 집값 폭등으로 불안한 상황에서는 또 집값 폭등이 또 벌어질 수 있어요. 퐁당퐁당해서 내년 올 겨울에 빠지고 또 올라갈 수 있어요. 유튜브에서 김종갑의 성공재테크 검색 후 구독 부탁드립니다. 실거주 내 집 마련이나 부동산 투자를 원하여 유료 상담을 받고 싶은 분들은 네이버와 다음 천만명 부동산의 꿈 카페에 들어가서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 주시면 정성껏 상담드립니다. 감사합니다.